올해 3월에 폴란드에서 드래곤 24 훈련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일종의 나토 연합훈련인데요. 미국, 영국을 포함한 9개 나토 회원국에서 병력 2만 명이 모여서 다 같이 훈련을 하는 거예요. 되게 큰 훈련답게 각국을 대표하는 전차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전차계의 압도적인 투톱이죠. 미국은 에이브럼스를, 독일은 레오파드를 들고 왔고요. 영국도 챌린저를 가져왔어요. 그런데 여기 난데없이 우리나라 전차가 등장했어요. 바로 블랙팬서 K2 흑표인데요. 우리가 폴란드로 수출한 K2 전차를 폴란드에서 가지고 나온 거예요. 우리 전차가 나토 연합훈련에 입성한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한 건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K2가 사고를 쳐도 아주 제대로 쳤습니다. 훈련 중 4km 거리에 있는 표적을 명중한 건데요. 무려 90%의 명중률을 기록했어요. 게다가 기동훈련에서도 에이브럼스랑 레오파드를 제치고 최고점을 받았죠. 산악 기동훈련에서 가파른 언덕을 통과한 건 K2밖에 없었대요. 심지어 더 어려운 길을 더 어렵게 갔는데 그걸 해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다른 전차들은 직선으로 쭉 경사를 넘질 못하니까 굽이굽이 돌아서 간다고 갔는데도 중도 포기를 해버렸거든요. 그런데 K2는 경사 높은 언덕길을 직선으로 쭉 올라간 데다 중간에 잠깐 멈춰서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힘이 딸려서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멈춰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언덕을 마저 넘었다고 하죠. 우리가 자전거를 타고 언덕길을 오른다고 생각해보자고요. 경사로에서 힘을 받아가지고 쭉 올라가야지 중간에 턱 멈춰버리면 뒤로 팍 고꾸라지잖아요. 그러니까 폴란드 전차병이 퍼포먼스 비슷한 걸 한 거예요. 우리 전차가 이 정도다! 기동력을 자랑한 거죠. 그런데 그 대단한 전차가 바로 Made in Korea 국산 K2 전차란 말이죠. 이러니까 국뽕을 자제할래야 자제할 수가 없어요. 우리 폴란드 형님들 기 한번 제대로 세워드린 건 물론이고 이 정도면 다른 나라에서 탐내는 것도 시간 문제 같거든요. 하지만 순항 중인 것만 같은 K방산, 아직 넘어야 할 관문도 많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지식343 K방산 아킬레스건입니다. MSPO라는 게 얼마 전에 폴란드에서 열렸죠. 유럽 3대 방산 전시회 중 하나인데 올해는 특히 평소보다 규모를 키워서 진행했다고 해요. 폴란드 나토 가입 25주년을 기념한다고요. 판이 깔렸는데 우리 방산 기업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죠. 팔고 싶은 무기들 바리바리 싸들고 총출동했습니다. 무기 시장에서는 폴란드가 아주 큰 손이잖아요. 폴란드한테서 추가 수주도 따내고 폴란드랑 맺은 계약으로 눈도장도 찍었겠다. 이제 본격적으로 유럽 시장 한번 뚫어보자 이런 거죠. 실제로 K방산에 제대로 날개를 달아준 것도 2022년 폴란드와의 대규모 계약이었어요. 초대박 소리가 절로 나왔죠. 소총 하나도 못 만들던 나라가 세계 10위 방산 수출국이 된 거예요. 그 2년 사이에 수출 대상국은 3배로 늘었고 올해 연간 수출액은 200억 달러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사상 최초, 사상 최대, 그야말로 역대급이에요. 정부도 이거다 싶었는지 세계 4대 방산 수출국으로 올라서겠다는 야무진 포부를 밝혔죠. 무기 하나는 정말 잘 만든다는 말도 나와요. 잘한 건 잘한 거니까요. <clears throat> 아무튼 K방산 기업들이 뿜어내는 미친 실적에 힘입어서 방산주 주가도 크게 올랐습니다. 최근 하락장에서도 그 기세가 좀처럼 꺾이질 않고 있어요. 한때 방산 대장주로 불리던 KAI가 그나마 힘을 못 쓰는 편인데 그런 KAI마저도 연초 대비 10% 넘게 올랐을 정도예요. 그래서 뭐가 그렇게 팔리고 있다는 건지 방산 효자를 몇 분 모셔와 봤습니다. K-팝 열풍에 BTS가 있다면 K-방산 열풍에는 K2 전차랑 K9 자주포가 있죠. 진짜로 K가 다 붙어 있어요. 먼저 K2 전차부터 보면 값싸고 강하다, 한마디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K2는 우리나라가 자체 개발한 세계 최강 3.5세대 전차죠. 드래곤 24 훈련 말씀드린 것처럼 진흙벌 같은 험지에서도 끄떡이 없어요. 머드팩 시원하게 뒤집어서도 멀쩡합니다. 그런데 경쟁자인 레오파드는 툭하면 진흙에 빠지는 데다 비싸잖아요. 에이브람스도 무게가 무겁다 보니까 민첩성이나 기동성이 떨어지는 편이고요. 이런 K2 전차의 진가를 가장 먼저 제대로 알아본 게 바로 동유럽 폴란드예요. 이 형들 안목이 있어요. 폴란드가 2022년 K2 1000대를 수입하겠다고 계약을 맺었고 현대 로템이 빨리빨리의 나라라는 명성에 걸맞게 빠른 속도로 물량을 쳐내고 있어요. 완제품을 수출한 건 이때가 처음인데요. K2 전차가 현대 로템의 똘똘한 효자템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거죠. 현대 로템에 K2가 있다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엔 K9 자주포가 있습니다. K9 자주포 같은 경우는 세계 시장 점유율이 50%가 넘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쓰이는 자주포 중 절반은 접수했어요. 거기다 최근에 루마니아에서 대규모 계약을 따냈는데 이게 또 1조 3천억짜리예요. 방산은 확실히 스케일이 another class예요. 무튼 이것까지 합치면 점유율이 70%로 늘어날 거라는 관측도 나와요. K9은 세계 최고라고 알려진 독일 펜저 하우비츠와 성능면에서는 비슷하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에겐 치트키가 있죠. 바로 가격입니다. 거의 반값이에요. 성능도 뒤지지 않는데 가격은 반값이다? 그럼 당연히 K9을 고르겠죠. 물론 K2, K9 말고도 더 있습니다. K21, FA50, 천궁2, 천무, 수두룩 빽빽해요. 이건 뭐 개천에서 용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최근엔 해양방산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죠. 폴란드가 3조짜리 잠수함 도입 사업을 벌이는데 한화오션이 수주전에 뛰어들었어요. 한화한테는 최첨단 잠수함 장보고가 있거든요. MSPO에도 장보고를 가져가서 적극 어필을 했다는데 성능면에서도 가격면에서도 사실 꿀릴 데가 전혀 없다고 해요. 지금 보면 우리가 제조업에서 중국이나 미국에 목숨 거는 만큼이나 방산에선 폴란드에 목을 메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다른 데는 어떨지 몰라도 방산에서만큼은 폴란드가 꽤나 큰 손이기 때문이에요. 폴란드 정부가 발표한 내년도 예산 초안을 보면 국방 예산안이 1870억 즈워티, 우리 돈으로 65조 정도 되는데 이게 역대 최대치예요. 폴란드 GDP 대비 4.7%나 된다고 해요. 정전국인 우리나라가 2.8% 수준이거든요. 나토 회원국 중에도 이런 나라가 없어요. 지금 폴란드 장바구니에 담긴 무기 계약만 따져봐도 액수로 최소 12조예요. 이제 주문 버튼만 누르면 돼요. 그런데도 폴란드는 2년 사이에 국방비를 2배 이상 늘리겠다고 하고 있어요. 아주 장바구니에 더 담을 기세예요. 일단 우리 기업들 입장에선 노다지가 폴란드 하늘에서 뚝 하고 떨어진 거죠. 그런데 폴란드가 이렇게까지 국방력 강화에 힘을 쏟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웃인 러시아 때문인데요. 폴란드와 러시아의 악연은 뿌리가 아주 깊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러시아한테 핍박을 받아왔어요. 지도를 보면 폴란드 바로 위에 칼리닌그라드라고 있는데 여기가 러시아 국외 영토예요. 그러니까 철천지 왼수랑 국경을 맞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엔 또 우크라이나가 있죠. 그런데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잖아요. 우크라이나가 뚫리면 어쩌지 하는 불안에 칼리닌그라드를 통해 러시아가 공격해오면 어쩌지 하는 불안이 더해지다 보니까 다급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폴란드가 국방비를 늘린 게 우리나라 방산기업들한테만 호재인 건 아니잖아요. 다른 나라들, 특히 무기 강국들이 자기네들끼리 싹 다 해먹을 법도 하거든요. 코 옆에 있는 유럽만 해도 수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방산기업들이 세고 셌단 말이죠. 하지만 폴란드는 예상을 깨고 한국과 26조 규모의 초거대 계약을 맺었어요. 대체 왜 한국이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지금 전 세계에서 폴란드가 원하는 수준의 무기를 원하는 기간에 원하는 만큼 조달할 수 있는 나라가 미국을 제외하면 사실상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거예요. 특히 유럽 국가들은 냉전 이후 군비를 대폭 줄였죠. 이렇게 무기 생산 능력 자체가 떨어져 있던 틈에 우리나라가 틈새 시장을 잘 파고든 겁니다. 정전 70주년 짬밥이 이렇게 또 발휘가 되는 거죠. 북한이 무기 개발에 워낙 진심이잖아요. 미사일 쏘고 핵실험하고 탱크 자랑하고 그러는데 우리가 넋놓고 있을 수 없으니까요. 그렇게 끊임없이 연구 개발을 해온 게 빛을 본 겁니다. 거기다 AS도 확실하고 현지 생산의 기술 이전까지 everything is okay예요. 맞춰줄 수 있는 건 다 맞춰주고 있어요. 아주 공격적으로 수주 확보에 나서고 있는 거예요. 또 최근엔 폴란드에 이어 루마니아와도 대규모 계약에 성공했죠. 원래 유럽 방산시장은 미국도 쉽게 뚫기 어려울 정도로 진입이 쉽지 않은 시장인데 유럽 시장 확대에 청신호가 켜진 거예요. 폴란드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전 세계가 서로 경쟁하듯 국방비를 늘리고 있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 중국의 대만 침공 우려까지 나오면서 군사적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수치로도 확인이 됩니다. 지난해 세계 각국이 지출한 국방비가 그 전년 대비 9%나 늘었어요. 유럽 국가들도 예외는 없습니다. 존재 자체에 물음표가 뜰 정도로 움직임이 거의 없던 나토가 잠가뒀던 국방비 지출을 슬슬 풀고 있어요. 마크롱 대통령은 푸틴의 전기 충격 때문에 나토가 뇌사 상태에서 깨어났다고 표현하기도 했죠. 트럼프도 크게 한몫했습니다. 나토 회원국들의 무임승차를 지적하면서 국방비를 똑바로 안 내면 러시아 마음대로 하도록 확 내버려둘 거라고 레드카드를 날렸어요. 유럽 국가들이 여기에 머리를 한 대 세게 맞았습니다. 집단 안보 원칙이 깨질 수도 있겠구나. 미국이 우리를 책임져주지 않겠구나. 아, 큰일 났네. 그래서 각국이 부랴부랴 국방비를 늘리고 있고 방산시장도 덩달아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방산업체들한테는 기회인 거죠. 하지만 이게 양날의 검이기도 합니다. EU에서 미국 의존도를 낮추고 유럽 내에서 안보 문제를 해결하자는 말도 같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유럽산 무기를 많이 쓰자. 미국 무기 사지 말고 필요한 무기 있으면 우리끼리 조달해서 쓰자. 이런 분위기가 퍼지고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는 괜찮지 않나? 미국도 아닌데? 하실 수 있지만 아니요, 괜찮지 않습니다. K방산이 동유럽에서 이제 막 인기를 끌려 하니까 바로 견제구가 날라오는 거예요. 서유럽 국가들이 유럽산 무기를 쓰자고 열심히 압박을 넣고 있죠. 지금 유럽산 무기 비중이 20%인데 2030년까지 이걸 50%로 늘리겠다고도 밝혔어요. 유럽산 무기라고 해봤자 독일 같은 몇몇 나라들밖에 없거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우리 입장에서는 이거 뭐 싹이 트기도 전에 제초제 뿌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실제로 우리나라는 노르웨이 전차 수주권을 놓친 적이 있죠. 독일 레오파드한테 밀린 건데요. 이게 시험평가 때만 해도 성능면에서 레오파드보다 K2가 확실하게 앞섰다고 해요. 그래서 무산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도 못했대요. 그런데 이게 날아간 거예요. 아, 이거 노르웨이랑 독일이랑 짜고 친 거 아니야? 나토 회원국끼리 무기 거래한다는 관례 때문 아니야? 싶은 거죠. 왜냐하면 이거 말고는 이유가 정말 없거든요. 이런 일이 앞으로 더 많아질 거라는 우려가 나와요.
문제는 또 있습니다. 바로 핵심 고객인 폴란드와의 계약 관계가 위태위태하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갑자기 무슨 소리냐 하실 수 있는데 지난해 말 폴란드 내부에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게 커요. 투스크가 총리로 선출되면서 우파에서 중도좌파로 8년 만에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요. 폴란드는 이원 집정부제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정부 권력이 대통령이랑 총리한테 반반 가 있는 거예요. 대통령은 우파인데 새로 선출된 총리가 중도좌파다 보니까 당연히 충돌이 생기겠죠. 둘은 군비 증액 문제를 두고 분명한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투스크 총리는 재정 적자가 심각하다, 군비 확 줄여야 된다 이런 입장이고요. 반대로 두다 대통령은 더 늘려야 된다는 입장이죠. 한국 무기 계약을 두고도 투스크 총리는 전면 재검토하겠다, 두다 대통령은 강행하겠다 의견이 갈립니다. 문제는 두다 대통령의 임기가 내년 8월까지라는 거예요. 두다 대통령이라는 방패가 없어지면 앞으로는 고사하고 지금 따놓은 계약도 안전빵이 아닌 게 되는 거죠. 게다가 투스크 총리는 EU 탈퇴를 외쳤던 두다 대통령과 다르게 친 EU 성향이에요. 정권이 바뀌고 나서 폴란드랑 독일, 프랑스 간 관계가 갑자기 확 좋아졌어요. 독일군 주둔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독일이랑 폴란드는 일본이랑 우리나라 같은 관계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는 폴란드가 우리나라 대신 독일이랑 무기 계약을 맺는 일이 더 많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K방산은 이런 위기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면 좋을까요? 먼저 금융지원 정책 개선이 시급하다고 해요. 무기 거래에서는 조 단위로 돈이 왔다 갔다 하니까 수출입은행이랑 무역보험공사에서 무기를 사는 나라에게 대출을 해줍니다. 이걸 무역금융, 수출금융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만 이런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계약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대출 한도를 넘어서는 일이 잘 없었어요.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계약 규모가 확 커지면서 이게 도무지 감당이 안 되는 수준까지 온 거예요. 이렇게 되면 수출 계약이 어이없게 취소되는 일도 생길 수 있어요. 실제로 폴란드와의 무기 계약이 그렇게 엎어질 뻔했는데요. 다행히 수은법을 급하게 개정해서 한도를 늘렸죠. 급한 불은 잘 껐는데 경쟁국이랑 비교하면 여전히 부족한 수준이라고 해요. 그렇다고 한도만 늘리면 만사 오케이? 이건 또 아니고요. 특성을 잘 고려해서 방산 맞춤형 금융지원 제도를 따로 마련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적인 주장이에요. 새로운 시장 개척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지금 K방산 수주 내용을 보면 폴란드 향이 대부분이에요. 유럽 시장도 개척해야 하는 건 맞지만 유럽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필요가 있는 거죠. 대표적인 게 중동이랑 미국 시장입니다. 중동은 워낙에 정세가 불안정한 지역이라 전 세계 화약고라고 하잖아요. 지난 5년간 세계에서 무기를 가장 많이 수입한 나라가 어딘지 봤더니 2위가 사우디, 3위가 카타르, 14위가 아랍에미리트였어요. 카타르는 최근 무기 수입량이 300% 넘게 늘었더라고요. 또 미국은 세계 최대 방산국이죠. 방산 시장 규모만 연간 500조가 넘는 만큼 반드시 잡아야 하는 시장이에요. 단순히 수출 대상국을 늘리는 차원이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으려면 필사적으로 뚫어야만 하는 시장인 거예요. 안 그래도 미국이 장갑차 교체 같은 대규모 사업을 앞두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기가 아주 나이스합니다. 그래서 KAI랑 한화는 직접적으로 수주 준비를 하고 있고 LIG 넥스원은 미국 진출을 위해서 미국 기업 고스트 로보틱스 지분을 인수한 상태예요. 계속 열심히 두드려 보는 거죠. 언제까지? 열릴 때까지요. 날개를 다느냐 꺾이느냐 하는 중대한 기로에 서 있는 K방산, 위기를 기회 삼아 또 한 번 퀀텀 점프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계속 지켜봐야 할 텐데요. 세계 4위 방산강국 타이틀 꼭 따냈으면 좋겠습니다. K방산 파이팅!